안녕하세요. 우리집초록이네 채널입니다. 일기예보를 보니까 날씨가 이제 어제부터 이제 비는 안 오고 이렇게 먹구름만 끼고 있어요. 이틀 비 안 오고 또 이틀 오고 이렇더라고요. 매일 날씨를 주시하고 있습니다. 일기예보가 가끔 이렇게 달라지기도 하고 막 바뀌어요. 그래서 자주 보고 있습니다. 오늘 굉장히 무덥네요. 이렇게 하늘은 먹구름이 잔뜩 끼었고 이곳은 지역마다 이렇게 소나기가 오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여기는 아직 오늘 소나기가 내리지 않고 있습니다. 밖에 온도는 29.1도고요. 여기 베란다 온도가 1도가 높은 것 같아요. 30도 이렇게 되네요. 습도는 50, 한 6%? 그 정도 되고요. 장마가 이제 서서히 끝나가는데 이틀 비 소식이었고 또 이틀은 또 비가 오고, 비도 이제 많지는 않아요. 소나기 한 0. 몇 미리 이렇게 있더라고요. 내일 모레. 그리고 또 다음 주 월요일부터 한 4일간 비 소식이 또 있고요. 소나기가 이렇게 올 것 같아요. 곳곳에 좀 날씨가 많이 다를 것 같습니다. 지역마다. 이제 그 지루했던 장마는 조만간 물러갈 것 같습니다. 좀 최근에 아주 슬픈 소식이 있었어요. 제가 키우던 반려동물 닥스훈트 이름은 단디예요. 단디가 한 1년간 투병 생활을 하고 이제 많이 아파서 그냥 서로 아프고 해서 너무 아프니까 보는 것도 너무 보는 것도 너무 잔인하다 싶어서 결단을 내리고 이제 보내고 이제 장례식을 다 치르고 저기 자주 가던 을왕리 바닷가에 이제 뿌려줬습니다. 뼈가루를요. 그냥 며칠 됐는데 <laughs> 그냥 생활에 걔가 있는 것 같고 꼭 옆에 있는 것 같고 자꾸 그래서 너무 슬퍼요. 어제는 걔가 입던 옷들을 다 정리해서 이제 태워줬고요. 그리고 또 어젯밤 여태 꿈에 최근에 걔가 안 보이더니 어제 새벽쯤 돼서 그냥 살짝 이렇게 보이다가 말더라고요. 이제 금방 없어졌어요. 꿈은 아닌데 그냥 이렇게 어디 이렇게 잔디밭 이렇게 푸른 초원 같은데 나무 밑, 울창한 나무 밑에서 넓은 초원인데 거기서 이렇게 저를 바라보는 <laughs> 모습이 살짝 보이더니 금방 지나가더라고요. 멀리서 이렇게 바라보는 모습. 그래서 아유, 그냥 얘가 혈액암 이런 게 걸려가지고 합병증까지 와갖고 처음에는 혈액암 말기라서 이제 한 3개월에서 6개월 산다고 했는데 1년이 다 돼가더라고요. 끝까지 제가 책임을 져준다고 했는데 <laughs> 우리 단디한테 그랬죠. 늘 엄마가 다 널 지켜줄게 했는데 <laughs> 어떻게 보내게 됐네요. 이렇게 해서 이제 오랜만에 저희 집 베란다를 또 담게 됐습니다. 제가 지금 다른 걸 낮 시간에 하기 때문에 가끔씩 이렇게 올리기로 했어요. 영상을, 유튜브 영상을요. 얼마 전에 아주 핑크핑크 아주 화사하게 피었던 덴드로비움 꽃들이 이제 다 져서 이제 이렇게 몇 개는 남았지만 진 거는 다 제가 다 정리를 해줬어요. 여기도 이렇게 두 송이만 딱 남고 정리를 했고요. 이거는 굉장히 그래도 화기가 길어서 예쁜 모습을 한참 봤답니다. 이건 토틸이에요. 덴드로비움 토틸. 여기 신화들이 이렇게 초록초록 예쁘게 커가고 있습니다. 여기도 요거는 덴드로비움 보헤미안 랩소디예요. 여기도 신화들이 많이 컸습니다. 그 사이. 제가 슬퍼도 이렇게 <laughs> 씩씩하게 영상을 찍으려고 합니다. 제가 얘를 죽는 날까지 이렇게 베란다에 데려 안고 와서 이렇게 안고 이렇게 꽃들을 봤던 모습도 생각나네요. 이렇게 지가 앞을 못 보게 됐어도 지가 못 다니니까 다리도 아프고 그래서 제가 안고 꼭 이렇게 다녔어요. 그랬더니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요새 습도가 많아서 이렇게 난초들이 푸르푸르 초록초록 아주 성장을 많이 하고 있어요. 안 하는 것 같았지만 폭염에 그래서 성장을 이렇게 많이 했네요. 작년에 이렇게 첫 꽃을 보았던 아이예요. 얘 이름이 네오피네티아 팔타카. 제가 이름을 까먹지 않고 <laughs> 그래도 얼른 생각이 났네요. 이렇게 자구들도 많이 컸습니다. 신화들이죠. 얘도 이제 한 여름이 지날 때쯤, 가을쯤인가 초가을쯤인가 꽃을 보았던 것 같아요. 흰 꽃을 아주 싱그럽게 피웠던 아이고요. 많이 컸어요. 요거는 블루문이에요. 블루문은 이렇게 수영 요 잎새가 이렇게 아래로 이렇게 향했네요. 농장에서 키우면, 난원에서 키우면 이렇게 옆으로 쫙 펼칠 텐데 이렇게 오므라져 있는데 건강한 모습이랍니다. 여기 신화도 이만큼 자라 있고요. 신화 두 개를 키우고 있어요. 오, 밑에 또 하나가 생기는 것 같아요. 이게 이제 얘도 이제 가을이나 초겨울에 이제 필 거예요. 봄에도 피고 1년에 두 번 폈던 아이고요. 이렇게 싱싱하게 잘 크고 있습니다. 요거 카틀레아 유희예요. 유희가 영상을 찍기 전에 이렇게 쭉 살펴봤더니 이 아이가 좀 이렇게 병이 들어갔어요. 너무 뜨거워, 탄전지 뜨거워서 그런지 물을 너무 잘못 주었나 모르겠네요. 위쪽에 이렇게 물이 들어갔나? 그건 아닌 것 같고, 요게 벌브까지 이렇게 썩어 들어간 거 보니까 밑에서부터 이렇게 올라온 거예요. 그리고 또 이런 탄저 증세 같은 게 요게 생겼습니다. 얼른 살균제, 농약에 이제 물에 희석해서 이제 흠뻑 적셔줘야 될 것 같아요. 여기 벌브에서 그런 병이 온 거네요. 그래서 그냥 잘라 주었고요. 요거는 프리즘이에요. 프리즘이 꽃이 좀 오래 가요. 얘도 이렇게 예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한쪽엔 좀 일찍 피어서 졌고요. 핑크하니 색감이 이렇게 예쁘죠?
그리고 제가 또 깜짝 놀란 게 너무 기뻤습니다. 요걸 보고 미리 이제 꽃대가 두 개가 올라왔어요. 전혀 꽃대가 안 보인 상태에서 옆에는 꽃을 이렇게 먼저 한 5일 정도 된 것 같아요. 이렇게 예쁘게 피워줬는데 포도가 여러 송이가 달린 것 같이 피워줬습니다. 근데 이렇게 보니까 안 보였던 꽃대들이 이렇게 꽃망울을 물고 있네요. 신화를 안 키워서 꽃을 안 피우나 했더니 그래도 어디서 그렇게 꽃들을 올려주네요. 여기저기서. 신화도 없는 상태에서 아마 올리는 것 같아요. 작년에 신화가 그렇게 많이 올라오진 않았었거든요. 이렇게 한쪽만 피워서 좀 아쉬웠는데 정말 늦게라도 이렇게 꽃대가 올라오니까 너무 기쁘네요. 올해는 좀 얘네들을 늦게 내놔서 그런지 약간 햇빛에 좀 살짝 색감이 이렇게 흐려졌어요. 그거 아니면 영양제를 좀 덜 써서 그런지 이런 색감을 내고 있어요. 이제 제가 물 준 지 한 2회 정도 전부터 제가 영양제를 좀 쓰고 있어서 이제 초록초록해질 것도 같아요. <laughs> 이건 덴드로비움 엉펑이에요. 꽃 앞쪽이 또 요게 뒤쪽으로 갔습니다. 하나는 제가 손에 어제 머위나무를 했더니 다들 이 껍질을 벗길 때 좀 손이 <laughs> 까맣게 물들어갖고 장갑을 끼고 영상을 찍고 있어요. 여기 파리시입니다.
파리시도 이렇게 꽃을 피우려고 꽃망울을 많이 피웠네요. 키우고 있어요. 이렇게 하엽도 졌고요. 물을 좀 한 늦어 이틀에 한 번은 줘야 되는데 한 3일 이상 된 것 같아요. 이렇게 물이 부족하면 이렇게 꽃망울을 키우면서 하엽이 지고요. 이쪽은 먼저 이렇게 키운 꽃망울이고요. 이쪽은 좀 늦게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 여기는 잎이 전혀 없어서 그런지 좀 늦네요. 신화들도 잘 키우고 있고요. 굉장히 무덥네요. 저희 집 베란다가. 올리브나무 제가 쭉 삐져나와서 자란 거를 좀 잘라줬어요. 이렇게 너무 예쁘죠? 예쁘게 잘 크고 있습니다. 물을 안 줘서 좀 이렇게 잎이 조금 약간 말리는 증세 그런 게 있습니다. 영상을 담고 이제 저녁에나 물을 줘야 될 것 같아요. 저희 집 베란다가 이렇게 더운데 그래도 저쪽에서 찬바람이 이렇게 북서풍이 불어오고 있어요. 그리고 이쪽에 다육이 하나 이렇게 있던 걸 여기 창가로 또 하나 더 이렇게 옮겨놨어요. 그리고 문을 더 열어줬죠. 그랬더니 이제 좀 시원한 바람이 더 많이 들어오네요. 그냥 다른 거는 서큘레이터 이런 건 아직 <laughs> 그런 거 구입하지 않아서 그냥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그냥 아무것도 그냥 창문만 열어주면서 여름을 나고 있어요. 해마다. 창문을 한쪽만 있으면 좀 힘들어 할 텐데 그래도 양쪽을 열어주니까 맞바람이 쳐서 시원한 것 같아요.